에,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아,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에, 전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되고요. 전우방송의 명예를 빛내주시는 전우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에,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구독이라는 글씨가 빨갛게 되어 있으면은 구독 안 하시는 거 아시죠? 그 눌, 타, 살짝 타치하면은 그 까, 까맣게 변해요. 그리고 옆에 종을, 까만 종을 눌러주시면은 또 알람까지, 알림까지 설정이 되죠. 음, 그리고 그 또 구독 옆에 보면은 파란 글씨로 가입이라는 글씨가 있어요. 그 가입이라는 것이 좀 핸드폰이나 스마트폰이나 에, 또 피씨로 가입할 수 있는 그런 건데요. 뭐 원스타, 투스타 이렇게 있지만 원스타 만 이천 원 그 가입해 주시면은 에, 저에게 큰 영예가 되겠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 전우분들이 그 스마트폰이나 에, 이 컴퓨터에 익숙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지금까지 총 한 열두세 명 가입하셨다가 두세 명 나가시고 지금 아홉 분 남아 계시는데 그 명단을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박동석 전우님, 후포리 김박 전우님, 권승미 전우님, 이민환 전우님, 김웅환 전우님, 이민환 전우님, 김, 음, 김웅환 전우님, 김원욱 전우님, 염영경 전우님, 어, 텐펌 전우님, 어, 우주 전우님, 이렇게 총 아홉 분이신데요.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에, 가입까지 해주셔서. 어, 이건 음, 가입은 에, 저기 전우방송이 에, 구글에 가입했다. 구글의 어, 회원임을 증명하는 그런 에, 여러분들의 구글의 회원임을 에, 입증하는 그런 가입 명단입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참전수당 팔십만 원 사실인가? 대통령 대선 공약 얼마나 지켜질까? 이게 대한 건데요. 예, 엊그제 제가 요즘 <laughs> 엊그제 저 우리 그 박, 에, 저 요즘 그 갑자기 박수천 전우님, 박수천 전우님께서 카톡도 올리시고 또 우용락 전우님과 그 박광야 총장님, 사무총장께서 올려주신 거 제가 바, 받아서 보고 방송을 해드려야 되는데, 에, 제가 그 요즘 좀 정신이 없어. <laughs> 이 월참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요즘 집중이 잘 안 됩니다. 제가 경로당이 제가 노인의 대한노인의 일을 좀 보다 보니까 이 팬데믹이 지나고 나니까 뭐 행사가 굉장히 많아. 그래서 행, 행사 그거 하느라고 쫓아다니다 피곤해 가지고 그냥 뭐 관광도 여기저기 막 다니고 하다 보니까 여기 따라 한 달에 두서너 군데 다 다니다 보니까 베트남 갔다 온 휴양, 저 후유증도 있고 아, 피곤해 가지고 제가 아, 이 중책을 맡다 보니 안 갈 수도 없고 따라다니다 보니까 예, 이렇게 중요한 더 그보다 더 중요한 이 방송을 못 해드려 가지고 제가 그 커뮤니티에다가 올려드리고 이제 방송을 못 했어요. 그랬더니 뭐 전화가 와가지고 이 사실인지 아닌지 전후 방송에서 방송을 해줘야 어, 확실하게 정보를 알려주고 하는데 뭐 제가 뭐 <laughs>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 이거 제가 그냥 음, 커뮤니티만 올리고 말아야 되겠다 했었는데 에, 방송을 어, 해드려야 되겠다. 아, 책임감을 가지고 중요한 또 내용인데 전우들이 긴가민가 긴가민가 하면서 <laughs> 이렇게 에, 걱정들 하셔가지고 제가 에, 나타나서 방송을 해드려야 되겠다 해서 오늘 어저께 그 제가 그 강릉 오죽현까지 용인에서 우리 그 노인분들 또 한 삼사십 분하고 같이 하다 밤늦게 와가지고 피곤해서 저녁에 좀 하려다가 오늘 아침에 지금 한데 이 방송은 저녁 때쯤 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하겠습니다. 아침에도 전화 오셔가지고 왜 방송 안 하느냐 해서 하는데 에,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에, 이제부터는 방송에 집중하겠습니다. 이제 노인의 일이 집중돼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끝나고 이제는 노인의 일이 이제 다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크게 급한 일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이제부터는 예, 또 우리 참전 유공자들을 위한 에, 목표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참 우리 박수천 회장님이 상당히 그 이 발이 넓고 어, 또 우영락 그 회장님도 그렇죠. 그래서 그, 그 내용이 뭐냐면은 예, 대선 공약, 대선 때 그 이제 지지선언을 하신 분들, 대선 때 이제 무슨 뭐 인수위원회하고 뭐 이렇게 연결이 되신 분들, 이런 분들만 아마 그 이번에 청와대에서 어, 초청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 박수천 회장님께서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어, 노심초사 하시다가 그 질문을 하셔가지고 답변을 얻어내셨는데, 에, 사실은 이, 그게 이제 우리 월남전 참전자하고 지금 추진 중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월남전 참전자하고 계속 진행 중인 이야기인데, 거기서 질문이 나오, 돌발 질문이 나오니까, 에, 그걸 이제 일단 어, 즉흥적으로 답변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에, 그 이 원래 이제 대선 공약이 그거죠. 참전 명예수당 두 배 인상. 그럼 칠십만 원이죠. 칠십만 원인데, 에, 그 이제 박수천 전, 전우님께서 물어보니까 두 배 인상 집 안 하고 삼만 원 뭐 해가지고 실, 실망이 크다. 그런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뭐 물어 질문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칠십만 원이 아니고 팔십만 원까지 올려, 올려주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모양이에요. 그럼 뭐, 어, 그래서 아주 그건 뭐 나보고 자꾸 그게 사실이냐, 어, 이렇게 물어보는데 뭐 사실이겠죠. 우리 박수천 회장님 거짓말 하시는 분도 아니고 우영락 회장님께서 뭐 그렇게 실없는 사람도 아니고 그분들이 발표하신 건 맞습니다. 어, 그분들이 발표하신 건 맞으니까요. 맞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분석을 해 보니까 음, 그에 대한 이제 여러 저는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월참에서 이제 진행 중이었던 상황이고, 어, 또 비서실에서 지난, 지난번부터, 지난달부터 이제 비서실에서 우리 협, 월참하고 만나서 협조하기로 하, 그, 그 문제 때문에도 있지만 그 말고 다른 문제도 여러 가지 문제를 이제 협의를 같이 하는 자리에서 이루어져야 할 사항인데 그것이 협의가 좀 미뤄졌어요. 무슨 여러 가지 그 중간, 중간에 무슨 상황이 발생하고 이래가지고, 에, 요즘 뭐, 막 저기, 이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 가지 뭐 바쁘죠. 뭐 하다못해 촛불 뭐까지 든다고 이십이일 날 촛, 토요일 날 촛불 든다고 또 난리고 말이야 이렇게 계속적으로 압력을 넣으니까 우선 급한 거 처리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끼리 아마 다음 주쯤 만나실 거 되어 있는, 있는 것 같은데요. 그때 이제 확정을 지을 거예요. 확정이 된 건 아니고 지금 같이 이제 토의 진행하는 상황이에요. 금액이 얼마 정해진, 확실히 정해진 것도 아니고 팔십만 원 올려주겠다 하고 말씀하신 거는 제가 이제 계산하고 우리 엊그제 이하종 회장님하고 쭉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제가 음 몇 가지 이렇게 이하종 회장님이 적어준 거하고 나하고 별도로 비밀 대화한 거, 비밀 대화한 내용 중에 이제 하나인데요. 여기에 그게 내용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걸 제가 발표를 안 했죠. 왜냐하면 아직까지 에, 확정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확정되기 전에 발표를 안 하죠. 그래서 이제 확정되면 발표하려고 했던 건데 이제 거기서 미리 이제 발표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진행 중인 건 맞습니다. 확정된 건 아니에요. 확정은 어차피 이제 비서, 비서실, 대통령실하고 이하종 회장님하고 만나서 이제 최종 확정을 할 건데요. 그 제가 대충 계산해 보니까 에, 이제 삼십오만 원 우리 참전 수당에다가 삼만 원 더 준다. 이거는 원래 예산에 항목을 넣기 위해서 일단 항목을 넣기 위해서 삼만 원을 해가지고 오에 어, 십오만 원 해가지고 뭐 오십만 원밖에 안 주느냐 했던 그건 뭐 전후 여러분 불평 불만도 많고 뭐 했는데 그때도 이미 우리 이하종 회장께서 저하고 인터뷰할 때 그 말씀하셨어요. 그 삼만 원이 절대 아니다. 그거는 항목 절차상의 항목을 넣기 위해서 그거를 항목을 빼놓으면 아예 그 인상도 안 되니까 항목을 넣기 위해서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마라. 그리고 대선 공약 뭐 두 배 인상은 반드시 지켜질 것이다.
그렇게 제가 뭐 방송도 여러 번 했던 걸로 기억되는데요. 우리 이하종 회장님께서도 또 똑같은 말씀 하셨어요. 저하고 이하종 회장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저하고 생각이 거의 일치하더라고요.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일치해요. 그래서 이, 이런 분이라면 같이 연대해도 되겠다, 이래도 되겠다 해서 이제 저도 확신을 가지고 지금 이제 에, 그분의 말을 제가 대변을 할 정도로 어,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드리는 건데 뭐 혹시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제가 말하는 것이 아마 구십 퍼센트는 맞을 거예요. 어, 그래서 그 계산을 해보니까 삼십오만 원에 삼만 원이 아니고 십만 원씩 해가지고 오 년, 그러니까 내년, 내후년 이렇게 대통령 끝날 때까지 십만 원씩 다섯 번이잖아요. 다섯 번 인상하면은 그게 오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마-, 말년 끝날 때는 이제 그게 삼십오만 원하고 오십만 원하고 해서 팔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팔십만 원이 되는 게 아니고 팔십오만 원이 됩니다. 정확하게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어, 또 그 우리 설훈의원법 있잖아요. 참전 유공자 명예 보상에 관한 법. 이것이 이제 십일월 초부터 시월 말까지 그 국정감사가 끝나고 나면은 십일월 초에 이제 이게 국-, 소-, 국방, 소-, 국방위원회, 국방소위원회 이제 상정이 되죠. 거기서 통과가 되면은 그 다음에 정무위원회, 그 다음에 법사위원회에서 이제 예산까지 이제 기획처까지 협의까지 다 해가지고 본회의에 통과, 어, 상정을 해야 되죠. 본회의에 상정하면은, 어, 삼백 명 중에서 과반수, 뭐 최대 백오십 명 이상가 이제 찬성을 해야 통과가 되죠. 그래서 제가 그, 음, 그 당원 가입하라 하는 것도 당원 가입 삼백 명 중에 혹시나 우리 전우들을 배신하고 말이 전우들한테 뭐 뒷담화 칠까봐 제가 가-, 가입을 하라 한 겁니다. 그 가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하종 회장은 저한테 그 반대해요. 왜 반대하냐면, 에, 주, 주, 저기, 어, 참전 명, 참전 유공자법에나, 어, 참전, 참전 유공자법 이십구 조에나 정관 사 조에 그게 나와 있어요. 정치행위를 금지한다고. 정치행위를 여기 단체에서는, 월남전 참전자 단체에서는 정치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그 단체 중에서도 그 임원들은 특히 할 수가 없어요. 임원들은 백 퍼센트 그건 하면 해임권이에요. 그 하는 즉시 아마 탄핵 들어올 <laughs> 누가 뭐 한마디 하면 그까지 또 뭐, 어, 뭐 저기 정치행위 했다고 뭐 걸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 나한테 못하게 막아요. 막는데 그거는 나한테 막을 필요는 없어요. 자기만 안 하면 돼. 나는 해도 관계없어. 나는 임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혹시나 이제 내가 하면은 어, 자기가 하는 걸 오해받을까 봐 막 나한테 펄펄 뛰시는데 뭐 정관, 이제 정관까지 내놓고 나 뭐 나한테 설명을 하면서 야 절대 안 된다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어, 안 되는 건 뭐 그건 회장님 사정이고 나는 전우방송 입장에서는 그걸 해야 돼요.
그걸 해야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 이화정 회장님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것이 통과시키려면은, 어, 통과가 시키려면은, 어, 국회의원들이 찬성을 해야 돼요. 근데 국회의원들이 바-, 배신했던 그거를 배신에 대한 응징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가입을 해야만이 가능해요. 응? 우리가 저 진성당원, 진성당원에 가입을 해야, 진성당원은 삼 개월 이상 천 원 이상 회비를 삼 개월 이상 내야 되죠. 근데 지금 시월 달이기 때문에 빨리 시월 달 안에 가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그리고 일월 달부터 우리가 이제 본 그 진성당원 자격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것도 일월 달도 말부터 말이죠. 빨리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내가 독촉하고 있는데, 어, 그것도 뭐 못하게 하더라고. 근데 뭐 그건 우리 회장님 사정이고 나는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어, 해달라는 거니까, 어, 전우들 여러분들은 알아서 참, 어, 꼭 뭐 제가 무슨 뭐 국민의힘당에 가입하라는 것도 아니고, 어, 무슨 뭐 민주당에만 가입하라는 것도 아니고 양쪽 다 가입하라. 어, 또 양, 아니면 양, 양쪽 두 개 중에 하나 자기가 원하는 쪽에 가입하라 이런 거니까 그건 뭐 절대적으로 우리 주권 행사예요. 개인, 우리 국민의, 대한민국 국민의 주권은 항상 국민으로부터 나오, 나오기 때문에 헌법에 뭐 명시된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어떤 법으로도 처벌할 수 있거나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양당 가입에 대한 것도 지금 그 국회 그 저기, 아, 저 성, 중앙선관위에 질의를 해놨는데, 에, 처음에는 미처리 중이면 그 다음에 이 토요일 보니까 처리 중 있더라고요. 근데 이, 어, 이제 어, 어저께 보니까 처리 중 돼 있더라고. 일요일, 월요일 날이나 화요일 되면 그 이제 답이 올 건데 백 퍼센트 그건 뭐 가입해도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어요. 법적으로 어느, 어느 법으로도 이중 뭐 가입했다 해가지고 뭐 국민의 주권을 두 개를 행사했다 해가지고 어 그거를 뭐 대한민국의 주권이 아니고 당의 주권은 당마다 다 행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뭐 합법으로 저기 처리될 걸로 저 공, 내가 공개해달라고 그래서 그건 뭐 내한테 개별적으로 하지 말고 아예 선관위 그 페이지에 공개해달라 했으니까 여러분 선관위 페이지 들어가 보면 내 질의하고 답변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확인해 주시고 확인되면 또 제가 방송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건 뭐 전혀 문제 없는 거, 법적으로 문제 없습니다. 법적으로 이 문제가 있다면 제가 책임져야죠. 뭐. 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꼭 가입을 해 주시고, 어, 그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제가, 어, 제 유튜브에 들어가면 커뮤니티라고 있어요. 커뮤니티에 제가 웬만한 거 다 올려요. 그날 바로 밤중에 에, 뭐 박종길 티비에서도 했다고 그러는데 하기 전에 이미 저는 올렸어요. 그거를 올려놨었는데 그거를 안 보시고 자꾸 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에 들어가면은 음, 이 커뮤니티라는 데가 있어요. 커뮤니티. 홈, 동영상, 재생 목록, 커뮤니티가 있어요. 이 커뮤니티에 들어가면은 제가 그 어저께 올렸더니 그게 잘못 올려가지고 지워졌더라고요. 그게 음, 이십사 시간짜리로 해놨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게 어떻게 하면 잘못하면 이십사 시간짜리 되고 어떻게 되면 이십사 제한 없는 거예요. 이게 잘못돼가지고 지워져 다시 올렸습니다. 오늘 아침에. 여기 보면은 좀 정리를 해가지고 다시 올렸어요. 대선 공약 참전수당 이 배 인상 문제는 월참의 이하종 회장과 예전에 인터뷰한 대로 삼만 원 인상하는 절차상 숫자이고 숫자가 숫자입니다. 공약은 지켜질 것이라고 발표한 바 대통령실과 이미 추진 중인 사항으로서 미확정 즉흥적 발표지만 아직 확정은 된 거 아니에요. 이미 예견했던 축하할 일입니다. 조기에 기쁜 소식을 밝혀주신 박수천, 우용락 두 회장님의 활약에 큰 박수를 보냅시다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계산해 보니까 삼십오만 원 플러스 십만 원, 내년에는 사십오만 원에 이십오만 원에서 칠십만 원이 되죠. 그 다음에는 팔십만 원이 되고, 그 다음에는 구십만 원이 되고, 그 다음에 백만 원이 되고, 그 다음에 백십만 원. 이래서 오 년 동안 십만 원씩 계속 올라갈 걸로 일단 보여집니다. 전우들께 희소식. 이래가지고 이건 이제 우리 박광야 그 우용락 사무 옛날에 할 때 사무총장 하시던 분이 올린 건데요. 전우들께 희소식 해서 이게 펌으로 올렸습니다. 에, 오늘 시월 십사일 날, 시월 십사일 날 그때 올렸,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이십 분에 윤석열 대통령 초청 국민동행 간담회 전 국가보훈, 보훈복지지원단, 전 국가보훈복지지원단 단장. 그러니까 국가복지지원단이라는 뭐 단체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어, 그때, 음, 윤석열 후보, 윤석열 후보 시절에 그 지지 선언을 했었죠. 그때 저도 그 유튜브도 찍었죠. 단장 우용락 전 회장과 박수천 위원장님이 초청되어, 여기는 이제 왜 여기 갔느냐 하는데, 이제 그때 대선 지지하신 분들 초청하신 것 같아요. 여기에 뭐 월참 회장은 왜 빠졌냐. 월참 회장은 보훈 단체장 회의 때 가지 아무 때나 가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이때는 그때 지지 선언을 보훈 단체장들 할 수가 없었죠. 보훈 단체장 어느 쪽에도 지지 선언하면 안 되니까 안 했어요. 그때 이제 국정 전반에 걸쳐 대통령실에서 브리핑이 있었으며, 그때 어, 간담회에 참석, 간담회에 참석한 각 분야별 대표들의 건의와 찬사와 아울러 토론에서 우리 월남전 참전자들의 당면 과제에 대한 건의는 박수천 위원장님께서 우용락 단장님보다 먼저 손을 들어 발언권을 얻어 참전 명예수당 인상을 후보 시절 삼십오만 원의 두 배인 칠십만 원 올리겠다고 공약했음에도 최종 매년 삼만 원씩 십오만 원 올려 오십만 원으로 잠정 결정된 것은 대통령님의 공약 불이행이므로, 이거 절차상의 숫자라고 했죠. 근데 이걸 잘 모르시나 봐요. 정, 정상적 약속 이행을 해야 우리 보훈가족들이 대통령님을 믿고 따를 것, 어, 따를 것, 우용락 단장님과 박수천 위원장님의 에, 촉구로 참석 인원의 지켜보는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마이크를 잡고 매년 십만 원씩 인상 팔십만 원이 되도록 하겠다고 발표함으로써 해서, 근데 팔십오만 원이 되죠. 삼십오만 원에 매년 십만 원 올리면은 큰 성과를 이룬 것은 우용락, 박수천 두 분의 순발력으로 이루어져, 이뤘으므로 우리 참전 전우들은 박수를 보내야 할 것입니다. 이는 우용락, 박수천 두 분의 개인적 욕심이 아니라 삼십이만 오천오백십칠 명의 참전 전우들의 피말림의, 피말리는 바람이었으며 이백여만 명의 가족들의 숙원이기도 한 참전 명예수당은 잠정적으로 유족 승계까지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참전 가족 전체의 쾌거라 아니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반가운 소식이죠. 정말 우리, 어, 박수천, 우용락 씨 박수 쳐주세요. 본 국민행동 간담회, 국민행동 간담회였다고 그래요. 개최 전 두 시부터는 컨벤션 센터 앞 잔디광장에서 기념사진도 찍으면서 온갖 대회를 갖는 큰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쭉 이 내용을 다 읽기는 좀 그렇죠. 그래서 앞, 앞 중요한 내용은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중요한 이 내용은 제, 제 이거 이 커뮤니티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끝까지 좀 읽어주시길 바라고요. 방송에서는 이거 끝까지 읽는 게 아니죠. 뭐 끝까지 읽어도 됩니다만은 에, 우리 방송하고 관련이 없는 사항들이기 때문에 방송에 관련 있는 사항은 에, 제가 일단 읽어드렸습니다. 전 국가보훈단 보훈복지지원단 단장 우용락, 사무총장 박광야, 아, 이렇게 해서 이걸 올렸습니다. 그리고 제 커뮤니티에 들어가면은 예, 뭐 이렇게 월남 패망 후 사례, 북한 내부의 뭐 이렇게 이런 그, 그 우리 여기 커뮤니티 올렸던 내용을 우리 성창경 티비가 반 모양이에요. 이걸 보고 그걸 방송을 했더라고요. 똑같은 내용을 방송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이 엠비씨의 그 한 내용도 있죠. 어, 월남전 참전군인을 아무런 증거도 흔적도 전사에도 특보원 기사에도 없는 베트민 칠십사 명의 양민을 학살했다는 좌파 재단 지원 재판의 편을 들어 편파 보도한 케이비에스는 케이베트콩 방송이냐? 김희철 사장과 그 일당을 체포하라, 케이비에스에 해체하라 하는 그 제가 그 쇼츠를 이제 보냈더니 아주 좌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저를 그냥 공격하고 난리를 치는데, 어, 저는 그 꿋꿋하게 다 답변을 해줬죠. 예, 여기 제 커뮤니티 들어가면 볼 게 많습니다. 제 커뮤니티를 많이 들어가서 참 보시고, 예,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 들어가면 거의 다 있습니다. 어, 많이, 예, 제 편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에, 제가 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에, 지금 우리의 지금 이 참전 명예수당 팔십오만 원, 팔십오만 원 이거는 대통령이 대선 공약했습니다. 그 윤석열 대통령이 헛소리 하시는 분이 절대 아니죠. 근데 이제 그때 우리가 또 그 대통령 사저 앞에까지 가서 우리가 항의를 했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그때 다 알고 계세요. 알고 계시면서 어 일단 뭐 해드리면 된, 된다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해 주실 거로 저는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일 별 그 크게 관심을 뭐 부각을 안 시켰죠. 왜냐하면은 자꾸 이런 거 부각시키면 우리가 지금 집중하는 에, 참전 예우 보상법 천이백육십일만 원에 이십오만 원 이거하고 또 이게 오버랩이 되면은 이거에 집중을 못해요. 저거는 당연히 해줄 것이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그냥 좀 내부적으로 우리끼리 에, 월참 회장하고 보훈처장하고 보훈처장하고 다 이야기되어 있는 거예요. 그 대, 대통령 비서실하고 이렇게 해서 그건 진행하면 되니까, 진행하면 되게 돼 있는 거니까. 그래서 신경 안 썼던 문제고요. 신경 안 쓴 게 아니라 조용히, 예, 조용하게 진행했던 문제고요. 지, 지금 조용히 지금 진행하지 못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 참전명에서 천이백육십일만 원, 이십오만 원. 이거는 우리 지금 눈앞에 닥친 당면 과제입니다. 십일월 다음 주면은 이제 십일월 다음 다음 주면 십일월 오일 날, 십일월 오일 토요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십일월 초부터 에, 이제 십일월 초에 이거는 에, 반드시 국회 국방위를 통과시키고 또 이거를 어, 정무위, 법사위, 뭐 본회의까지 통과시켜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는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에, 팔십오만 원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뭐 일단 대통령께서 뱉은 거고 공약한 건데 안 지킬 사람 아닙니다. 그는, 그는 확실하게 여러분들 믿고 그냥 에, 대, 저기 대, 대통령을 믿으면 됩니다. 아, 믿으면 주고 안 믿으면 안 주는 거예요. 원래 사람이 나를 믿어라. 믿으면 안, 뭐 베풀 것이고 안 믿으면 안 베풀 것이다. <laughs> 에, 믿, 믿, 믿으시면 베풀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고요. 이제부터는 우리 거기 그런 데 신경 쓰지 말고 다 잡아놓은 고기에 신경 쓰지 말고 지금 눈앞에 있는 낚싯대를 던져놓고 지금 낚시 걸, 걸어서 낚아채야 되는데 이 낚아챌 새에 딴짓 하고 있다면 라면 끓이고 있으면 이건 못, 못 낚아채요. 라면 끓이지 말고 지금 여기에 집중하시길 바라는 뜻에서 저는 여러분들은 지금 빨리 가입을 하세요. 당원 가입. 당원 가입에 정석, 저기 시월 말까지 가입하는 이것이 우리가 집중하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큰, 그러니까 어떤 또 전우님들은 천이백육십일만 원이 돈이냐, 어, 뭐 칠억 이상 말이야 받아내야 된다, 뭐 십억 받아내야 된다, 이십억 받아내야 된다. 그건 맞는 말, 그거 알아요. 누가 모르시, 모릅니까? 제 유튜브를 안 보기 때문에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 단계에서 천이백육십, 이 단계에 가서 그게 이제 진상규명을 해가지고 받아내기 위해서 지금 진상규명법을 올렸지 않습니까? 두 가지 법안이잖아요. 그래서 이, 그건 이 단계에서 진행할 거예요. 근데 한 번에 이것저것 하면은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자꾸 딴소리 하지 말고 지금 뭐 팔십만 원 이야기하고 말이야, 뭐 이, 저 칠억 이야기하고 하면 이것도 못 잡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집중해달라 하는 뜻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기에 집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충성!